식품의약품안전처 식중독 예방과 고용호 연구관입니다. 식중독 예방을 위한 가장 최선의 방법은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비누로 손 씻는 것입니다. 식중독, 수인성 전염병 및 식품 매개 감염병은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손 씻기만으로도 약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예방이 가능하며 물로만 씻는 것보다 비누를 사용한 손 씻기가 세균 제거와 예방에 보다 효과적입니다. 올바른 손 씻기 실천 요령은 비누 등을 이용하여 거품내기, 깍지 끼고 비비기, 손바닥 손등 문지르기, 손가락 돌려닦기, 손톱으로 문지르기, 흐르는 물로 헹구기 등 잘 씻기지 않는 부위까지 꼼꼼히 손 씻기를 실천하는 것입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인 비누를 이용해 올바르게 손을 씻는 것과 아울러 익혀 먹기, 끓여 먹기 등 식중독 삼 대 요령을 항상 준수하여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